안녕하십니까, 이도옥션입니다. 2021년 4월 3일 토요일 저녁 5시 이도옥션 유튜브 실시간 방송 프리뷰입니다. 기존에 사진을 편집한 영상에서 실시간 영상으로 녹화를 해서 기물들의 설명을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설명보다는 최대한 이미지를 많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방송 중에는 저도 멘트를 해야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감상하시는데 이제 방해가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현장에 와서 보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현장에서 보시는 것만큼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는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현재 이도옥션은 여러분들의 출품작을 받고 있습니다. 출품을 해주신다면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해서 많은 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도옥션이 처음에 오픈했을 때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것은 최대한 완전한 기물들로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도 유술이 없는 기물들이 대부분입니다. 저희가 올리는 기물은 유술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있는 경우에는 별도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백자청화 초화문 주병이고요.
영상과 이제 실물의 색상은 제가 사실 화면에 보이는 것으로 맞췄습니다. 근데 이게 온라인으로 올라가고 이제 각자 이제 회원님들이 보셨을 때는 아마 이제 세팅되어 있는 휴대폰이나 이제 컴퓨터 세팅되어 있는 환경에 따라서 너무 천차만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화면 밝기를 중간 정도로 해서 항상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실물을 눈으로 보고 화면으로 기물을 보았을 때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이제 기물 소개를 드리거든요. 저희가 월요일에서 토요일로 경매일이 변경되었습니다. 월요일은 이제 진행하지가 않고요. 저희가 뭐 별도로 요일이 변경되거나 추가되거나 뭐 예정이 없었던 특별 경매가 있다면 안내를 드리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제 토요일 오후 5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방가마 말기호입니다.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이 대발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머리에 써도 많이 남습니다. 유튜브에선 소개된 적이 없는 기물이기 때문에 관심 가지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4월 3일 진행할 이도옥션의 경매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